한미야 사랑해. 다 같이 내리지 마세요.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laughs> 혼자서 아쉬워. 앞으로 가고 치고 헤이, 뒤로 가고 찍고 헤이, 앞으로 가고 치고 헤이, 뒤로 가고 찍고 헤이, 찍고. 네가 도대체 뭐야? 왜 자꾸 날 아프게 하는 거야? 네가 도대체 뭐야? 왜 자꾸 날 힘들게 하는 거야? 네가 도대체 뭐야? 난 너를 사랑한다 했지 않니? 네가 도대체 뭐야? 난 너를 알다가도 모르겠어. 아니면 아니라고 말하던지 싫으면 싫다고 말해야지. 도대체 난 너의 무엇이며 날 사랑하기는 하는 거니? 네가 도대체 뭐야? 왜 자꾸 눈물 짓게 하는 거야? 네가 도대체 뭐야? 왜 자꾸 헷갈리게 하는 거야? 다 같이 hey hey hey. 치고 찍고 치고 찍고 옆에 가서 찍고 옆에 가서 한 번 더 오른발로 찍고 뿌리고 찍고 뿌리고 찍고. 네가 도대체 뭐야? 왜 자꾸 날 아프게 하는 거야? 다 같이. 네가 도대체 뭐야? 왜 자꾸 날 힘들게 하는 거야? 네가 도대체 뭐야? 난 너를 사랑한다 했지 않니? 네가 도대체 뭐야? 난 너를 알다가도 모르겠어. 둘, 셋, 넷. 어제 본 그 사람은 누구야? 전화 온 그 사람은 누구야? 문자 온 그 사람은 또 누구야? 도대체 너 자꾸 왜 이러니? 네가 도대체 뭐야? 아야! 왜 자꾸 날 속이려 하는 거야? 아야! 네가 도대체 뭐야? 아야! 왜 자꾸 뻔한 핑계 대는 거야? 한 번 더! 왜 자꾸 날 아프게 하는 거야? 한 더 왜 자꾸 눈물 짓게 하는 거야. 박수! 네, 노래 재밌어요? 네, 그죠? 아주 그냥 우리 삶에 있어서, 예, 혹시라도 남편과 좀 불편한 마음이 생길 때는 네가 도대체 뭐야? 왜 자꾸 날 아프게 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방에서 가만히 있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노래해, 노래. 노래도 못해 내가? 노래한다고 지금? 네. 아니면 아니라고 말하든지 싫으면 싫다고 말해야지 이러면서 아주 한 방을 아주 자연스럽게 먹일 수 있는 어마무시한 노래입니다. 이런 노래 만들어주면 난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래 안 그래요? 그렇지. 자, 함께 바로 공부 들어갑니다. 배울키는 B로 편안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가자. 헤, 헤, 헤. 준비. 네가 도대체 뭐야? 셋, 넷. 왜 자꾸 날 아프게 하는 거야? 헤야. 네가 도대체 뭐야? 둘, 셋, 넷. 왜 자꾸 날 힘들게 하는 거야? 헤야. 네가 도대체 뭐야? 셋, 넷. 난 너를 사랑한다 했지 않니? 헤야. 네가 도대체 뭐야? 둘, 셋, 넷. 난 너를 알다가도 모르겠어. 여기까지가 이 노래 뭘까? 서론. 자, 한 박자 숨 쉬고 들어갔죠? 네가 도대체 뭐야? 시작.
네가 도대체 뭐야?
그렇죠. 자, 예령음 준비된 소리 은을 붙여서 니를 깨끗하게 표현할 거예요. 한 박자에 은 붙여서 네가 도대체 뭐야? 자, 이 부분에서 이 노래에서 4분음표 이 아이 이렇게 혼자 서 있는 아이를 딱 만나면은 바운스를 준다고 생각하셔야 노래가 이뻐요. 그래서 네가 도대체 뭐야? 시작. 네가 도대체 그렇죠.
뭐야?
자, 뭐야 하시는데 뭐야 이거지. 뭐야 똑같은 음 아니에요? 뭐야 하는 올라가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의 팁 뭐냐면은 이렇게 어때요? 8분음표가 묶어져 있잖아요. 길을 달고 이렇게 돼 있을 때는 뭐 물론 끝나는 소리는 그래요. 마찬가지인데 끝나는 소리는 음으로 당겨야 이뻐요. 그래서 노래는 양과 음에 좋아해요. 그래서 니가 니가 이런 부분들은 이제 양적인 부분이거든요. 니가 도 도 이런 것도 양쪽이고 니가 도대체 뭐야 뭐야 이래야지 뭐야 이렇게 부르면 안 된다는 이해되셨어요? 네. 그래야 노래가 고급스러워져요. 자, 한 번 더 가봅니다. 시작. 니가 도대체 뭐야? 그렇죠. 뭐야 하고 내 쪽으로 당기세요. 한 번 더 시작. 니가 도대체 뭐야? 셋, 넷. 왜 자꾸 날 아프게 하는 거야? 그렇죠. 왜 자꾸 날 아프게 하는 거야? 자, 이렇게 묶어져 있는 이런 부분들을 앞에만 두드리고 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왜 자꾸 날 아프게 하는 거야. 시작. 왜 자꾸 날 아프게 하는 거야. 한 번 더. 왜 자꾸 날 아프게 하는 거야. 그렇죠. 이렇게 불러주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왜 자꾸 날 아프게 하는 거야. 이렇게 모든 소리에 힘을 줘버리면 소리가 뒤로 밀려요. 무거워서. 그래서 가볍게 앞부분만 톡톡 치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왜 자꾸 날 아프게 하는 거야. 앞부분만 시작. 왜 자꾸 날 아프게 하는 거야. 한 번 더. 왜 자꾸 날 아프게 하는 거야. 그렇죠. 하는 거야. 또 나왔죠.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 없이 버리시면 안 되고 하는 거야. 야 하고 내 쪽으로 당기세요. 시작. 왜 자꾸 날 아프게 하는 거야. 그렇죠. 네가 도대체 뭐야. 시작.
네가 도대체 뭐야.
오케이. 자, 준비된 소리 은을 붙여서 위로 올려 붙입니다. 그래야 플랫 되지 않아요. 은 붙여. 네가 하고 위에서 네가 도대체 뭐야. 도에다 포인트 시작. 네가 도대체 뭐야. 한 번 더 시작.
네가 도대체 뭐야.
그렇죠. 도대체 뭐야. 도에 힘주세요. 시작. 네가 도대체 뭐야. 한 번 더 시작. 네가 도대체 뭐야. 둘, 셋, 넷. 왜 자꾸 날 힘들게 하는 거야. 왜 자꾸 시작. 왜 자꾸 날 힘들게 하는 거야. 그렇죠. 왜 자꾸 왜 날 하. 요게만 힘주시면 돼요. 시작. 왜 자꾸 날 힘들게 하는 거야. 한 번 더. 왜 자꾸 날 힘들게 하는 거야. 한 번 더. 왜 자꾸 날 힘들게 하는 거야. 그렇죠. 자, 그래서 도돌이표로 다시 올라가지요. 난 너를 사랑한다 했지 않니로 가는 겁니다. 반주에 맞춰서 불러볼게요. 준비. 준비하고 시작. 네가 도대체 뭐야. 셋, 넷. 왜 자꾸 날 아프게 하는 거야. 헤야. 네가 도대체 뭐야. 그렇죠. 왜 자꾸 날 힘들게 하는 거야. 네가 도대체 뭐야. 그렇죠. 난 너를 사랑한다 했지 않니. 헤야. 네가 도대체 뭐야. 둘, 셋, 넷. 난 너를 알다가도 모르겠어. 그렇죠. 마지막 끝음은 음으로 당겨진다. 요거 잊지 않으시면서 한 번 더 가보도록 합니다. 여러분들 큰 소리로 준비. 자, 여러분들 가봅니다. 준비하고 네가 도대체 뭐야. 헤이 헤이. 왜 자꾸 날 아프게 하는 거야. 셋 헤야. 네가 도대체 뭐야. 둘, 셋, 넷. 왜 자꾸 날 힘들게 하는 거야. 그렇지. 네가 도대체 뭐야. 헤이 헤야. 난 너를 사랑한다 했지 않니. 헤야. 네가 도대체 뭐야. 둘, 셋, 넷. 난 너를 알다가도 모르겠어. 네, 근데 여러분들이 노래하시는 모습이 다 집에 우환이 있는 것 같아요. 어찌 그렇게 나와. 네가 도대체 뭐야. 난 너를 사랑한다 했지 않니. <laughs> 너무 심각해요. 자, 다같이 아저씨 시작. 아저씨.
그렇죠. 이 모습으로 노래하셔야 돼요. 이런 모습으로 노래하실 때 여러분들의 표정이 바뀔 수 있다니까요. 네, 자, 다 같이 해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웃으면서 웃는 이유 말씀드렸죠. 그냥 예뻐도 보이지만 어때요? 우리가 갖고 있는 그런 공간의 울림을 잘 활용하기 위한 방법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광대를 들어주면 광대 뒤에 있는 비어있는 공간이 움직여요. 진동을 느낀단 말이에요. 그래서 좋은 소리, 풍요로운 소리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올려주시고 눈꼬리 이쁘게 내려주시면서 그렇게 못한다 그러면은 그렇게 될 때까지 불러봅니다. 자, 다 같이 웃어요. 헤이, 헤이, 네, 시작! 네가 도대체 뭐야? 그렇죠? 날 아프게 하는 보시면서 네가 도대체 뭐야? 헤이, 헤이. 왜 자꾸 날 힘들게 하는 거야? 헤이, 야. 네가 도대체 뭐야? 잘한다. 난 너를 사랑한다 했지 않니? 헤이야. 네가 도대체 뭐야? 셋, 넷. 난 너를 알다가도 모르겠어. 그 다음 셋, 둘, 셋, 넷. 아니면 아니라고 말하던지 싫으면 싫다고 말해야지. 도대체 난 너에게 무엇이며 날 사랑하기는 하는 거니? 그렇죠. 자, 지르는 대목은 여기밖에 없어요. 하는 거니? 씨발. <laughs> 자, 본론입니다. 여기까지. 자, 가봅니다. 반박자 찍고. 아니면 아니라고 말하던지. 시작.
아니면 아니라고 말하던지.
그렇죠. 자, 여기서 아가 이제 위에 영역에서 치다 보니까 아가 하로 들릴 수 있어요. 그래서 호흡을 담아서 항상 소리는 위에서 띵 치셔야지 끌고 올라가면 안 돼. 그러면 소리가 참 미워져요. 그래서 호흡을 담아서 아니면 아니라고 말하던지 이렇게 여기서 치셔야 돼. 시작. 아니면 아니라고 말하던지. 헤이. 싫으면 싫다고 말해야지. 싫으면 시작. 싫으면 싫다고 그렇지.
말해야지.
도대체 난 너에게 무엇이며. 시작.
도대체 난 너에게 무엇이며.
그렇죠. 도와 난 무에만 힘주면 돼. 시작. 도대체 난 너에게 무엇이며. 헤이. 날 사랑하기는 하는 거니. 그렇죠. 여긴 아주 있는 힘껏 소리 질러주셔야 돼요. 날 사랑 시작. 날 사랑하기는 하는 거니. 네가 도대체 뭐야? 그렇죠. 그게 바로 또 결론이에요. 서론이 그대로 결론으로 가는 거죠. 준비. 하나 둘 시작. 아니면 아니라고 말하던지. 헤이. 싫으면 싫다고 말해야지. 헤이. 도대체 난 너에게 무엇이며 날 사랑하기는 하는 거니. 한 번 더. 헤이 헤이. 아니면 아니라고 그렇지.
싫으면 싫다고 말해야지.
잘한다.
도대체 난 너에게 무엇이며 내 사랑하기는 하는 거니.
좋아요. 너무 잘한다. 여러분들만 해볼게요. 여러분들만.
아니면 아니라고 말하던지, 싫으면 싫다고 말해야지.
하야. 그렇지.
도대체 난 너에게 무엇이며 날 사랑하기는 하는 거니.
좋아요. 둘, 셋, 넷.
네가 도대체 뭐야?
셋, 넷.
왜 자꾸 눈물 짓게 하는 거야?
헤야.
네가 도대체 뭐야?
둘, 셋, 넷.
왜 자꾸 헷갈리게 하는 거야?
자, 2절 가봅니다. 어깨를 좀 잡아주고, 이 노래도 이렇게 이렇게 가시면 안 되고 이런 느낌이에요. 하, 하, 다 같이 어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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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3, 뿌리고 찍고. 이따 우리 함께 할 거예요. 뿌리고 찍고 찍고 찍고. 네가 도대체 뭐야? 왜 자꾸 날 아프게 하는 거야? 네가 도대체 뭐야? 왜 자꾸 날 힘들게 하는 거야?
헤이야. 네가 도대체 뭐야?
헤이 헤이야.
난 너를 사랑한다 했지 않니?
헤이야.
네가 도대체 뭐야?
헤이 헤이.
난 너를 알다가도 모르겠어.
하나, 둘, 시작.
어제도 그 사람은 누구야?
자, 점점 힘있게.
전화온 그 사람은 누구야? 문자 온 그 사람은 또 누구야? 도대체 너가 자꾸 왜 이러니?
아, 시간.
네가 도대체 뭐야?
왜 이러는 거야, 진짜?
나 자꾸 날 속이려 하는 거야.
헤이야.
네가 도대체 뭐야? 왜 자꾸 뻔한 핑계를 대는 거야?
한 번 더.
왜 자꾸 날 아프게 하는 거야?
한 번 더.
왜 자꾸 눈물 짓게 하는 거야?